언니, 우리가 대화하는 대상을 인칭으로 구분을 하죠. 1인칭, 2인칭, 3인칭. 내가 우선이죠. 1인칭은 나예요. 나 다음에 너죠. 2인칭은 너예요. 3인칭은 나머지예요. 1인칭은 나, 2인칭은 너, 3인칭은 나머지. 오늘은 3인칭에 관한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3인칭은 he, 그 남자, she, 그 여자, it, 그것. He나 she의 복수는 they를 쓰죠. It의 복수도 똑같이 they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3인칭에 관한 현재와 과거 문장을 써볼게요. He buys brown clothes online. 그는 온라인으로 갈색 옷을 산다. 현재예요. She buys brown clothes online. 그녀는 온라인으로 갈색 옷을 산다. She bought brown clothes online. 그녀는 온라인으로 갈색 옷을 샀다. 과거예요. He bought brown clothes online. 그는 온라인으로 갈색 옷을 샀다. 복수로 해볼게요. They buy brown clothes online. 그들은 온라인으로 갈색 옷을 산다. 현재예요.
They bought brown clothes online. 그들은 온라인으로 갈색 옷을 샀다. 과거예요. It을 가지고 해볼게요. It is very precious and expensive. 그것은 매우 소중하고 비싸다. 현재예요. It was very precious and expensive. 그것은 매우 소중하고 비쌌다. 과거예요. 복수를 가지고 해볼게요. They are very precious and expensive. 그것들은 매우 소중하고 비싸다. 현재예요. They were very precious and expensive. 그것들은 매우 소중하고 비쌌다. 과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하는 대상을 인칭으로 구분을 하죠. 1인칭, 2인칭, 3인칭. 특히 3인칭일 경우 현재일 때는 S를 붙여주셔야 돼요. 어떤 경우에는 ES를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3인칭으로 현재와 과거를 사용하는 문장을 가지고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